오늘은 새롭게 변경된 막국수 도전 먹방. 안녕 오뚜기 여러분, 윤호입니다. 자, 오늘은 도전 먹방 하러 왔어요. 어디 가냐면 예전에 제가 한 달 전쯤인가 미국 가기 전에 도전했었던 들기름 막국수 가게가 있었잖아요. 저번에 도전했던 도전 먹방과 다르게 새로운 룰로 변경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변경된 막국수 도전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을지로점으로 왔어요. 잘 빠진 메밀. 자, 일단 들어갈게요. 안녕하세요 사장님, 오래간만이다. 잘 지내셨어요? 안녕하세요. 네. 자, 여러분 가게 들어왔고요. 여기 잘 빠진 메밀이 10주년 기념을 해서 이벤트를 만드셨었는데 처음 만드신 challenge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양을 가늠을 제대로 못 하셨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영상의 댓글을 보시는 분들 마음도 이해가 가지만은 실패하라고 만든 도전 먹방이 아니라 정말로 감을 못 잡으셔서 그렇게 만든 건데 왔다 간 이후로 아, 이거는 정말로 다른 분들도 못 드시겠다, 이거는 수정해야 될 것 같다 해서 한 이틀 만에 바로 수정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막국수 총 5인분, 만두 5알, 그리고 모둠전 하고 이제 그 정식으로 나오는 수육이랑 주먹밥 이렇게 5접시 먹으면 됩니다. 지금 성공하신 분들, 바뀌고 나서 성공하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러면?
현재까지 저희가 2주 동안 진행을 하면서 3분이세요.
다.
그중에 이제 일반인 분이 2분, 그다음에 유튜버 분이 1분.
네. 아, 일반인은 제일 빨리 먹으신 분은 그 여성분이시죠? 진짜 유명해요 그분. 그 일반인 한 분도 제가 알기로 남성분이신가요 혹시?
네, 맞아요.
그분도 제가 알기로 아비코 6kg 성공하신 분인 걸로.
말은 일반인이지만 다 숨겨진 고수였네요.
네, 네. 유튜브만 안 할 뿐. 네. 사장님께서 진짜 제가 그날 촬영하고 나서 challenge를 수정을 해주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원래 빨리 오고 싶었는데 뉴욕 가는 일정 겹쳐서 이제 좀 뒤늦게 왔습니다. 그래서 왔지만 지금 성공자가 3분이나 계시는 걸로 보아서는 확실히 난이도가 좀 많이 도전할 만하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네, 그래도 윤호님한테 너무 감사해요.
아니요. 사장님이 이건 대단하신 거예요. 네, 그럼 challenge 바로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?
바로 준비해드릴까요?
네.
막국수는 그러면은 저번처럼 해드릴까요? 아니면 지금 다시 한번 골라보시겠어요? 그때랑 이제 달라진 거는 이제 트러플이 새로 생겼고요.
지금은, 네.
트러플은 그게 들기름이다 보니까 또 저번에 새싹이 제일 힘들었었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
새싹을 그때 광마이님 아예 다 한번 잘 해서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깨알 팁을 한번 또 전수를 해주셔서 그렇게 한번 드셔보셔도 되시고.
오. 그러면 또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요.
네.
그러면 트러플로 하나 드시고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도전 먹방은 아닌데 여기 무제한 코스라고 있어요. 전통주 90분 무제한 코스, 인당 2만원, 인당 3만원 이렇게 두 개 있네요. 이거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거 한번 즐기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저기 보시면은 이벤트 하고 있어요. 여기가 10주년이라고 이제 10.00 맞추면은 파격적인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네요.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와, 성공하라고 주먹밥 사이즈까지 줄여주셨는데요? 근데 확실히 저번에 봤을 때보다 양이 훨씬 더 준 건 느껴지네요. 자, 이렇게 커팅 좀 할게요. 채소가 먹기가 힘들더라고. 그리고 그때는 제가 또 막 이것저것 한다고 음식이 시간이 좀 돼가지고 굳어가고 있었는데 오늘은 완전히 부드러운 상태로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타이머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시작하시면 누르겠습니다.
네, 눌러주시면 됩니다.
네, 시작.
음.
그리고 해수를 하려면은 원핸드에서 해수를 해야지.
음.
잘 먹었습니다. 아,
아니, 너무 빨리 드신 것 같은데.
와, 아쉽네요. 좀 더 빨리 먹을 수 있었는데. 메뉴판 좀 봐도 될까요?
네네네. 메뉴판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.
포장 좀 <laughs> 해가야겠다. 망만두 튀긴 거 두 개랑요. 그냥 만두 하나랑 트러플 두 개만. 여기 원래 육회도 팔아요?
네. 육회 한번 드려볼까요? 오늘 들어오긴 했거든요.
진짜요?
네, 한번 맛보시라 준비해드릴게요. 약간 많지는 않아요.
감사합니다. 아, 네. 아, 진짜 제가 놀랬던 거는 물막국수는 맛있었던 건 알고 있었지만 비빔이랑 들기름 이게 면이 안 뿐 상태로 그냥 나오자마자 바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, 여기 모듬전 고추튀김이랑 감자전이랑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진짜 막걸리랑 이렇게 딱 한잔 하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정말로 맛있었습니다. 만두는 말할 것도 없고요. 난이도는 개물짜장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
요거 한번 드셔보세요. 요거는 이제 드시는 방법은 감태에다가 육회 올려서 표고 와사비거든요.
감사합니다. 네. 네. 네.
거기에 이제 표고 와사비 한두 개 정도 있어서.
여러분, 이거 봐요. 육회 두께가 엄청나. 와, 식감도 식감, 아니, 두께 때문에 식감도 식감이고 엄청 고소해요. 고기 상태가 엄청 좋아요. 이렇게 버섯 올려가지고. 여러분, 여기 저녁에 술 먹으러 와야겠다. 제가 올해 먹은 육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멀리들 드세요. 아, 장난 아니다. 그냥 한번.
와,
그냥 한번 먹어봐.
잘 먹었습니다.
아직 안 끝났어요.
에?
지금은 저희가 한번 테스트 해본다고 6, 40.
아, 6, 4, 10. <laughs> 안 보내주시는데요? <laughs> 와야겠다. 술 먹으러 와야겠다.
이걸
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약간 인사드릴게요. 와, 쏟는 거 아니겠지? 사장님, 커피 드세요.
아이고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커피까지 전달 완료. 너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고, 이 영상 보신 우리 호떡이 분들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아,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도전 먹방 아니고 제가 먹고 싶었던 삼겹살일 거예요. 코스트코 가야지. <laughs> 여러분 안녕. 모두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